오늘은 황태포를 물에 적셔서요. 어, 조림을 하려고 손질해서 이렇게 물에 담가 놓고 있어요. 어, 이렇게 먹기 좋게요. 크기로 이렇게 잘라줬어요. 자르고 여기 대파를 어, 길게 삼 등분 해가지고요. 잘라줬습니다. 잘라가지고 이렇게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양념장 만들 거랍니다. 물엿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간장을 넣어줍니다. 어, 이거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맛술을 한 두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. 후춧가루를 조금 넣고요. 마늘을 한 한 스푼 반 정도 넣어줍니다. 어, 마른 북어에 물을 넣었잖아요. 많이 짜지 않고 넣어가지고 이렇게 어, 쌀뜨물을 넣어줍니다. 어, 설탕을 안 넣고요. 물엿으로 이렇게 하면 나중에 졸이고 나면요. 여기 어, 북어에 윤이 납니다. 이 물엿으로 인해서요. 어, 지금 어, 참깨를 뿌려줬어요. 그리고 이렇게 어, 졸이고 있답니다. 물기가 없을 정도로만 졸이고요. 어, 이 저기 뭐야 북어, 북어포에는 어, 수분이 스며들어서 먹기가 좋네요.